빠르면 영상 세 개 만에 이제 수익화를 달성하셔서 제가 팔월 말부터 이제 집중해서 시작했는데 팔월 달에 이제 오백만 원, 그리고 구월 달에 팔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찍혔습니다.
아, 유튜브로 그 정도 수익 나면 그 영상 얼마나 만들어야 돼요?
네. 아, 영상은 제가 이제 좀 본업을 병행하다 보니까 이제 매일 업로드는 못하고 이제 한 이틀에 하나, 이제 늦어도 삼 일에 하나씩은 꼭 올렸거든요.
아, 한 시간짜리 롱폼을 두 시간이면 만든다고요?
아, 네네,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 촬영이나 편집이 따로 필요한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이제 에이아이 툴을 활용하면은 되게 시간이 단축되거든요.
예능 티비 보고 <laughs> 돈 버는 느낌이네요.
아, 네, 맞아요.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모든 에피소드들이 다 이제 영상의 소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가신다면 분명 성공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병원에서 십 년 차 간호사로 일하면서 이제 부업으로 이제 에이아이 툴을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 운영 중인 어, 삼십 대 후반 간호사 이도윤입니다.
아, 근데 유튜브 하신다면 영상 직접 찍으시는 건가요?
아, 영상을 직접 촬영해서 이제 얼굴이 나오거나 하진 않고요. 이제 에이아이 툴을 활용해서 이제 그 시니어 롱폼을 제작하고 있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십 대, 이십 대가 더 많이 보지 않나요?
아, 네, 뭐 쇼츠나 이제 릴스 같은 그런 이제 어, 짧은 영상들은 이제 좀 어, 젊은 층들이 많이 소비하지만 이제 어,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긴 영상, 이제 롱폼 에이아이 영상을 주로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한 이제 롱폼을 이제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시니어 대상으로 해가지고 네. 수익 얼마나 버셨어요?
제가 팔월 말부터 이제 집중해서 시작했는데 팔월 달에 이제 오백만 원, 그리고 구월 달에 팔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찍혔습니다.
아, 유튜브로 그 정도 수익 나면 그 영상 얼마나 만들어야 돼요?
네. 아, 영상은 제가 이제 좀 본업을 병행하다 보니까 이제 매일 업로드는 못하고 이제 한 이틀에 하나, 이제 늦어도 삼 일에 하나씩은 꼭 올렸거든요.
그럼 롱폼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아, 보통 이제 삼십 분에서 육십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요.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 한 시간짜리 롱폼을 두 시간이면 만든다고요?
아, 네네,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 촬영이나 편집이 따로 필요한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이제 에이아이 툴을 활용하면은 되게 시간이 단축되거든요. 그래서 금방 한 시간짜리도 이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에 어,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작업하는 거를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니어 에이아이 롱폼 영상 같은 경우에는 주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도 국내 사연 중에 이제 막장 사연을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걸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내가 참고하고자 하는 제목을 복사 붙여넣기 하고 위와 같은 내용으로 막장 사이다 사연 스크립트를 작성해줘. 이렇게 간단하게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이렇게 내용을 분석하고 시놉시스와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이렇게 작성해 주거든요. 먼저 인물을 먼저 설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끝나면 자동으로 영상에 삽입할 에이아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까지 이렇게 한 큐에 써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한번 쭉 한번 내용을 훑어본 다음에 설정이 괜찮다 싶으면은 다음 이제 풀 스크립트를 써달라고 명령을 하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뼈대가 되는 시놉시스에다가 이제 살을 붙여서 어, 이야기를 풍성하게 꾸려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글을 다 써주기 때문에 약간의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이렇게 스크립트를 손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클로드가 뽑아준 스크립트를 보니까 아, 내용이 꽤 괜찮아서 더 이상 수정사항 없이 이대로 이제 영상을 만들러 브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루는 이제 에이아이 영상을 만들기 위한 툴이에요. 그래서 이 브루를 활용해서 이제 에이아이 영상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루를 일단 실행시키시면 이렇게 새로 만들기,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해서 좀 전에 클로드로 뽑은 스크립트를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영상이 생성되거든요. 이제는 영상에 삽입할 그 에이아이 이미지를 생성할 거거든요. 아까 클로드에서 우리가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 이런 프롬프트까지 자동으로 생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고 만들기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영상에 삽입할 에이아이 이미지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어, 에이아이로 생성한 이미지를 한 여덟 개 정도 삽입을 하거든요. 본업을 하면서도 하실 수 있고 시간 날 때마다 짬짬이 만들 수가 있어서 효율적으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 십 년 동안 간호사 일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쩌다가 온라인 부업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됐어요?
아, 제가 일하면서 좀 건강이 많이 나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월급만으로는 좀 수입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온라인 부업을 많이 찾아보다가 우연히 이제 무료 강의를 보게 돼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간호사 하면서 부업을 시작하시게 됐잖아요?
네. 네네.
그 둘의 차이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시니어 롱폼 에이아이는 이제 그러니까 사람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온전히 내 시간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하고 싶을 때 하고 또 이제 좀 쉬고 싶을 때는 쉬고 이렇게 어, 본인의 시간을 잘 활용해서 일을 틈틈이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 유튜브에 대해 되게 장점만 말씀해 주시는데 유튜브를 더 잘 만들고 재밌게 만들 수 있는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쇼츠 같은 걸 많이 보거든요. 다른 채널의 시니어 롱폼 영상 외에도 이제 일반적인 쇼츠나 아니면 뭐 드라마나 이슈 채널에서 이제 올려주는 그런 쇼츠 영상들을 많이 보면서 이제 영감을 많이 받고 거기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또 어, A라는 주제와 B라는 주제의 쇼츠에서 각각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거를 또 결합시켜서 영상을 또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주제의 쇼츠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예능 티비 보고 <laughs> 돈 버는 느낌이네요.
아, 네, 맞아요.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모든 에피소드들이 다 이제 영상의 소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만드는 사람은 이렇게 간단한 한 줄의 아이디어만 떠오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도 주변에 있는 스토리라든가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그런 에피소드들을 잘 활용하면은 정말 이 주제는 무한, 되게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이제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한 그 에이아이 롱폼 강의가 어, 너무 많고 이제 채널도 너무 많아서 이제 포화 상태가 아니냐 하는 어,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들은 무료 강의에서는 정말 어, 막장 사연이나 어, 해외 감동 사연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주제를 오픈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어, 단순히 국내에 있는 시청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시청자들을 대상으로도 이렇게 번역을 해서 유튜브를 이제 업로드하고 있어서 아직 포화 그런 이제 아직 이 시장이 정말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더 궁금하시면은 무료 강의를 한번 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이 일을 시작하기 전과 후 대표님의 삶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뭘까요?
어, 일단은 제가 하기 싫은 일을 더 이상 안 해도 된다는 점이 가장 크고요. 에이아이 유튜브로 수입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어, 퇴사를 하게 돼서 시간적으로나 이제 금전적으로나 더 여유가 생겨서 더 가족과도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점인 것 같습니다.
십 년 동안 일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하셨는데 대표님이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위로가 되었거나 도전에 공감을 받았던 문장 있으실까요?
네. 네네. 아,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서 강연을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셀트리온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있었는데, 도전을 해야 열정이 생기는 거다. 이제 열정은 누가 가져다 주는 선물이 아니다라는 말이 저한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시작하면 성공하는 거고, 이제 다만 빨리 하냐 늦게 하냐 차이일 뿐이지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고 무조건 성공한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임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억에 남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실패는 없는 단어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아직 성공하지 않았을 뿐이지 어, 그런 말처럼 어, 자신을 믿고 꾸준히 했던 게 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도전하기 망설이는 분들한테 설득할 수 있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어, 우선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초기 자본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컴퓨터나 어, 노트북만 있으면은 시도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은 초기 자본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다. 두 번째는 내가 자는 동안에도 이제 유튜브가 돈을 벌어다 주니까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노동 수입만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가 자는 시간 동안에도 어, 벌어다 주는 그런 수익이 굉장히 이제 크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어, 사람 상대를 안 하고 이제 온라인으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 사람 상대하는 그런 스트레스가 없는 게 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유튜브를 시작하신 칠십 대 어르신도 이제 금방 수익화에 달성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이제 수익화에 달성하셨고, 빠르면 영상 세 개 만에 이제 수익화를 달성하셔서 이제 성공하신 분들을 보고 어, 시니어 분들도 이제 성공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대표님, 앞으로 목표 말씀해 주시면서 시청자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채널을 더 성장시키면서 이제 여러 개의 채널을 동시에 해서 이제 유튜브 순수익으로 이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계속 성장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튜브는 정말 꾸준히 하는 사람이 성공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신다면 원하시는 이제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네. 저도 처음에 유튜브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강의에서 들은 걸 바탕으로 이제 꾸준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가신다면 분명 성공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